오케이, 요거 M29W야.
뭐. 와, 이거 솔직히 말이 안 되잖아. 어? 아, 이거 내가 찾은 거다.
아니야, 위에.
이거 내가 찾은 거다.
아, 위에 거 위에. 왜 MW?
근데 이거 내가 찾은 거다.
아니야, 됐어.
아, 이거 내가 찾은.
거짓말하지 마. 아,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아, 조용히 해.
아이, 뭔 소리야. 아이, 내가 찾은 거야.
아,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아, 내 거 찾잖아, 거짓말하잖아.
내가 찾은 거야. 진짜로 내가 찾은 거야.
이 미친 새끼야.
야, 진짜. 내가 눌러서 찾았잖아.
내가 얘기한 거잖아.
아, 진짜로. 아, 진짜.
유아 유아 병아 병아.
규하규하.
반갑습니다. 저희 블랙페이퍼의 뭐 거대 프로젝트 중에 또 하나죠. 우리 유규선님이 또 직접 명령을 하달하셔가지고 게임을 아예 새로 만들었습니다.
하나죠. 네. 하달에서.
그러니까 컴퓨터 게임을 하나 새로 만든 거예요.
네.
다른 그림 찾기인데 저희가 약간 대결 형식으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그러니까 둘 다 이 라운드를 깨기 위한 걸 목표로 가는데 누가 몇 개 찾았나 누가 몇 개 찾았나 이렇게 해서
아, 그거를 카운팅 해달라고? 오케이.
카운팅해서 최종 값으로 우리가 좀 뭐 내기를 걸어봐도 좋을 것 같고.
진짜 진심?
응. 유규선 부록맞이 참기 힘든 유혹 월드컵에서 마지막에 후반부에 공약을 했었던 건데 유규선님의 숙원 사업이었었던 병재돈으로 머리 3,000모 심기.
네. 야. 머리 심기.
그래서 그거를 하려고 하는데 저희가 저번에 얘기했었던 게 3,000모였어요. 사실 그 3,000모도 제가 그냥 제 입장에서 사실 그냥 진짜 생돈 날아가는 건데 규선님이 좀 전에도 3,000모 심기 이렇게 했는데 3,000모라는 말을 지금 입에 안 담고 있습니다.
네.
<laughs> 그러니까 아까도 계속 나한테 내가 형 3,000모에 얼마나 해? 아, 그게 4,000모, 6,000모 정도 하면 어느 정도 걸리고 막 자꾸 말을 돌려요. 그러니까 머릿속에는 저 욕심 그득그득한 눈으로 사람이 누우면 자고 싶고 앉으면 눕고 싶고 그러잖아요. 지금 벌써 몇천 모 추가를 했을 겁니다. 맞죠?
그렇지. 5,000모.
무섭다 진짜.
<laughs>
오늘 저는 그걸 걸게요. 5,000모.
오, 진짜?
그러니까 플러스 2,000모 하는 거죠.
오?
5,000모로.
그럼 병재 씨 머리를 저한테 줄 수 있어요? 어차피 이게 제 머리에서 심는 거잖아요. 근데 그것도 아까워가지고.
미친 새끼다.
<laughs>
근데 규선님은 나한테 뭐 걸 게 있나? 아니면 그냥 저는 그러면 그냥 소원권 정도 할까요?
그래요?
소원권 정도?
네.
그렇게 걸고서 한번 좀 오늘 대결 형식으로 한번 다른 그림 찾기를 해볼게요.
네. 마우스는 누구한테 줘요?
뭐 형이 잡아도 되고 내가 잡아도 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기대된다. 나 진짜 잘하는데. 잠깐만. 눈 감고 있어야 돼. 잠깐만.
아, 이거 그렇게 하면 안 되지. 그렇게 하면 안 되지.
<laughs>
시작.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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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병 찾았죠? 아, 그거 마우스 형 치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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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 옆에 치워, 옆에 치워.
야, 아, 이거 욕심을 버려야 돼. 욕심을 내면 못 찾아. 잠깐만. 오케이. 시계. 나 하나 찾았다. 어? 잠깐만.
책 제목, 책 제목, 여기 책 제목.
어디, 어디, 어디.
요거.
어디, 어디. 어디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여기 세로로 된 책 제목.
와, 미쳤다. 이거 없는데?
아니야 형, 시간 많아. 조급해하지 마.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아, 찾았다. 미쳤다.
잘했어, 잘했어. 하나만 찾으면 돼. 어? 1분 남았을 때 힌트 볼까?
아, 찾았다. 미쳤다. 씨.
뭐 얘기해, 얘기해.
예!
아오.
근데 양심 고백해도 돼요?
왜?
댓글 봤어.
아, 보면 안 돼. 왜 그래? 왜 게임을 망쳐?
아, 하나만.
아, 보면 안 돼.
그러니까 마이너스 하나 할게.
아, 근데 아니 그냥 이렇게 되면은 잘못했다 그래.
양심 고백했잖아.
그래.
잘못했어 진짜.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알겠지?
맞아요. 댓글 봤어요.
그래, 댓글 보면 안 돼. 멀리서 봐야 돼.
아, 멀리서 봐 너는.
마우스 좀 떼줘. 마우스 빼.
신경질 좀. 오케이 오케이. 뚜뚜따 뚜뚜뚜따.
마우스 빼라니까. 여기 세 개, 여기 세 개, 세 개, 세 개.
어디 어디 어디.
요거. 마우스 좀 떼줘 형 제발. 바지 무늬에 무조건 있지. 바지 무늬에 무조건 있다고.
있을 것 같지? 없다.
바지 무늬에 무조건 있어.
이거는 없어. 와, 이거 이렇게 어려울 일이 아닌데?
손 좀 형, 손 좀 떼줘. 왜 그렇게 하는 거야?
<laughs> 잠깐만. 어? 잠깐만.
아, 유규선 뒷머리, 유규선 뒷머리.
어디?
아니, 마우스 떼고.
어디? 없잖아.
그냥 형 속인 거였어.
아, 미쳐버리겠다. 아, 잠깐만. 이거 없는데?
오케이, 여기 휠, 여기 휠 하나, 여기 휠 하나 없어.
어디?
휠, 휠.
어디? 어디?
거기 휠 하나 더 없잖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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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휠.
어디? 안 보이는데?
거기.
오케이. 뭐가 이상하다고 했어 여기.
어? 아, 그러네.
지금 몇 개야? 두 개?
힌트 하나 쓸까? 힌트 하나 쓰자.
우와, 바지 있다. 우와, 이거 어떻게 봐봐.
이게 뭔데?
여기 하얀 거고 여기 와, 이거 보세요.
헐. 아. 내가 바지 있다 내가 바지 있다 그랬지?
여러분 이거 사악함을 보시오. 와, 와, 진짜 사악한 놈들이다 진짜.
마우스 좀 떼라니까?
아이, 진짜 개사악하다 진짜로.
몇 번을 얘기해, 마우스 떼라고.
와, 예, 어떻게?
아. 이렇게 하다, 이러다가 20, 아니, 그러니까 20초 남으면 보는 거, 20초 남으면.
아니 근데 채팅 보고 싶단 말이야. 아, 진짜 채팅 너무 보고 싶어. 와, 이거 진짜 이상한 거면 나 진짜 화낼 거야 진짜로.
찾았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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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기, 두 번째 줄. 내가 할게. 나, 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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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아, 놔봐. 아, 놔.
아,
아, 왜? 아, 왜 이래? 아, 왜 그래?
나 깜짝 놀랐어.
아, 왜 그래?
나도 몰라. 나도 몰라.
아, 뭐 하는 거야?
나도 마우스 뺏긴 애가 깜짝 놀랐어.
아니, 뭐 하는 거야? 왜 물어, 그리고.
사과 좀 받아줄래? 미안.
아, 근데 진짜 아프게 물었어. 마우스 좀 빼주시고요. 여기 있죠?
오케이. 아, 내가 찾은 거야. 내가 찾은 거야.
아, 이거 빼!
아니, 내가 찾은 거야. 내가 찾은 거야.
이거 빼!
뭘 빼.
흥분 좀 하지 마, 제발.
와, 이거 차근차근히 가야 돼. 와, 이거 뭐야?
이산 머리, 이산 머리.
아, 오, 아, 잘 만들었다. 아, 열받는다. 너무 잘 만들어서.
매직아이처럼 물어버렸어.
아, 진짜 이거 이상하네. 채팅 보기 없기.
안 봐, 안 봐. 무늬 중에 무조건 있는데.
아, 이거 함정이야, 내가 봤을 때.
무늬 중에 없는 건 말이 안 되잖아. 와, 너무 많이 나왔는데? 힌트 하나 쓸까?
그래, 그래.
3개밖에 안 남았어. 2분밖에 안 남았어.
어?
에? 왜?
뭐? 뭐야? 뭐야?
아니, 하기 전에 뭔지 보자. 뭐해?
뭔데?
아, 다음 게임 정답이래.
아야,
아, 왜 눌렀어? 나 근데 괜찮아, 괜찮아.
아!
다음 게임 정답이래, 이겨. 아, 여기 왜 오나? 여기 왜 오나? 여기였어.
아, 미치겠다.
여기.
아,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봐봐, 봐봐. 와, 이거 말도 안 된다. 이거 봐봐. 이 사악한 거 봐봐. 여기 하얀 거. 이거 말이 안 돼. 맛있다. 두께 문제.
형, 2개 남았으니까 30초에 댓글 보자. 댓글 보자. 흰색 여자 왼쪽 어깨 위 무늬.
어, 문이.
흰색 여자 왼쪽 어깨 위 무늬?
몰라. 아, 이거 끊겼네.
아, 그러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빨리!
하나 더.
댓글 빨리 줘!
하나 더, 하나 더.
20초밖에 안 남았어. 댓글 빨리 줘!
하나 더.
빨리 하나 줘! 연두색 옷 갈라짐, 연두색 옷 갈라짐.
못 찾고, 연두색 칼라짐?
야, 저, 빨리 떼봐봐.
연두색 칼라짐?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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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어디?
옷 갈라서 밑에 여기, 여기. 아니, 아니, 거기 말고 여기! 그렇지! 이건 우리가 찾은 거 아니고.
와, 근데 봐봐.
이건 우리가 찾은 거 아니고, 저걸로.
문양이 문제 하나도 안 냈어.
그러네. 여기 밑에만 썼네.
진짜 너무한다. 누구 아이디어인지 모르겠는데 진짜 너무한다.
악마다, 악마.
악마다.
응.
이거 내가 찾은 거야?
아니야, <laughs> 난 여기 하고 쓰게.
아, 이거 내가 찾은 거야. 이거 내가 찾은 거야. 이거 내가 찾은 거야. 이거 내가 찾은 거야. 이거 쇼파 쇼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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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근데 뭐가 다른 거야? 아, 그러네.
라따뚜 라따뚜.
오케이, 요거 M이고 W야.
뭐? 와, 이거 솔직히 말이 안 되잖아. 어? 아, 이거 내가 찾은 거다.
아니야, 위에, 위에.
이거 내가 찾은 거다.
아, 위에 거 위에. 왜 MW?
근데 이거 내가 찾은 거다.
아니야, 됐어. 거짓말 하지 마.
아, 이거 내가 찾은.
아, 조용히 해. 아, 조용히.
아, 이거 조용히. 아이, 내가 찾은 거야.
아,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아, 내 거 쳤으라고 그러잖아.
내가 찾은 거야. 진짜로 내가 찾은 거야.
미친 새끼야.
미친놈아. 야, 진짜. 내가 눌러서 찾았잖아.
내가 얘기한 거잖아.
아, 진짜로. 아, 진짜 억울하다. 나도 억울해.
내가
진짜. 아, 진짜 왜 이러는.
두 개밖에 안 남았어. 오케이, 여기 빛. 더 세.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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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더 세잖아. 여기 빛. 그렇지.
와, 이거 찾았다고? 와, 미치겠다. 와, 이거 봐야 돼.
이번에는 댓글을 20초 남았을 때 보자.
와.
22, 21, 20. 댓글 보자. 청소기 위에, 청소기 위에, 청소기 위에, 청소기 위에, 청소기 위에가 어딘데?
청소 위에? 청소 위에? 청소 위에 너무 긴데?
나뭇결, 나뭇결, 쿠션색 배치. 너 아무 얘기나 하지 마 그렇게.
아, 진짜로 빨리 하던 이게 빨리!
바닥 시야 없어.
뭐라 눈썹?
나뭇결, 바닥, 바닥, 바닥이래 바닥.
눈썹 결? 바닥? 바닥?
5초밖에 없어. 마우스 좀 빼봐.
아, 그러네. 아, 진짜.
옷 같은 거.
와, 이거 진짜 아니다. 이거 진짜 아니다.
야, 자리 좀 바꿔.
아, 진짜 문혜성 PD 와야 돼, 내가 봤을 때.
아, 자리 좀 바꾸자. 여기 앉아.
왜?
아, 형 너무 몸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아, 빨리 가, 가. 아, 가. 아, 빨리 가. 안 갈 이유 없어. 빨리 가.
아니, 나는 오른손잡이야.
나도 오른손잡이고 빨리 가.
아니, 뭐 그렇게까지 해야 될 일이야?
아, 형이 몸을 너무 뭐 이렇게 해.
아, 진짜 억울하네.
이 정도 한다. 마우스 내가 컨트롤한다 이제부터.
아, 예. 알았어.
알았지? 아, <laughs> 잠시만.
<laughs>
알았지?
와, 진짜 미쳤다.
와, 끔찍하다.
여기 앞머리. 여기 앞머리.
오케이. 손 떼봐, 손 떼봐. 지퍼 두 개. 여기 덜 가려져 있어.
우와, 잘 찾는다. 와.
이 중 한 명은 유규선이 아니지 않을까?
아니, 그러니까 그걸 찾아야 돼. 그런 거 넣어놓는다고.
목주름 한번 볼까? 목주름?
아, 설마 설마 사람이라면.
<laughs> 여기 이거 왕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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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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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어, 그렇다. 여기 입모양.
어디 어디 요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거 연습 경기는 하고 주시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나도 모르겠네.
지금 8라운드인데 연습 경기를 왜 찾아?
아, 진짜 너무 안 보여.
힌트 하나 볼까?
아, 근데 너무 안 보여.
힌트 하나 보자.
어. 응? 뭐야?
아, 여기 요거래.
어디?
요건데 와, 턱을, 야, 턱을 사람 턱을 이렇게 깎았냐?
와, 진짜 심하다.
지금 몇 대 몇이에요?
내가 15죠? 네.
내가 이번에 많이 찾았는데 왜 이렇게 저기 했지?
내가 전에 진짜 많이 찾았어.
아, 진짜? 나 그럼 나 뭐 하나 해도 돼?
뭐?
우리 누나가 되게 잘한대.
어?
우리 누나가 되게 잘한대.
어.
오디오 연결해도 돼?
아, 그래?
그러니까 2대1인 거지.
아, 그럼 이번 판은 우리 안 하고?
아니 같이. 그러니까 2대1로 싸우는 거지 형은. 그러니까 같이 하는 건데
아, 누나랑? 어, 왜 그렇게까지 해야 되는데, 내가?
누나 하는 거 같이 찾으면 같이 찾자고. 이게 전화 연결해가지고.
그니까.
누나.
안녕하세요.
너 뭐 방송이야?
아, 지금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안 봤어. 내가 내가 볼게.
잠깐만.
지금 나 그 다른 그림 찾기 하고 있는데 찾으면 얘기해줘.
어.
토크를 계속 할 필요는 없어. 손으로 갈게.
댓글 보면 안 돼요, 누나.
아, 댓글 보고 얘기하면 진짜 그건 안 돼.
댓글 절대 내가 저기 교회 집사인데 맹세할게. 댓글 안 본다.
아, 왜냐면 다 티나요. 댓글 보고 가면. 저도 아까 걸렸어요.
아니야, 진짜 나 진짜 찾을 수 있어.
댓글 보고 하면 사실 이거 좀 못 쓰게 돼, 알겠지?
나 지금 댓글 절대 안 봐.
오케이, 그럼 다 갈게.
오케이.
그럼 누나 찾는 건 내가 찾는 걸 해주는 거야.
아, 그건 아니지.
누나 찾는 건 내가 찾는 걸 해줘.
아, 그래.
야, 찾은 거 어떻게 말해주냐, 근데?
말로 이걸로 해줘. 어디 어디라고.
말로 설명해주면 돼요.
말로 설명을 해줘.
오케이, 오케이. 나 지금 바로 나갈게.
갈게. 시작.
어. 근데 이게 방송이랑 목소리가 좀 다르네. 아직 안 나왔어, 화면이.
천천히 천천히.
조용해봐.
얼굴 크기.
아, 근데 마우스 잡고 있어서 너 유리해.
어, 딱 찾았어.
아까 계속 그랬잖아.
책꽂이에 왼쪽, 이렇게 두 번째 책꽂이 윗줄에 빨간 책 밑에 부분.
이거 검은 거
그리고 그 위에, 바로
이거 우리 누나 찾은
이거
위에,
거야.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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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바로 위에 거기 그 부분 바로 위에 그 전등 있는 전등 밑에 부분.
했어.
했어요.
<laughs>
<laughs>
그리고 왼쪽, 최고 왼쪽에 보면은 책 이렇게 누워져 있는데 그 하얀색 사선 같은 게 좀 짧은 게 다르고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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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이거? 자, 손 가려봐, 손 가려봐봐. 하얀색 사선?
부분.
어?
아, 이거
하얀색 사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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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옆에, 그 옆에, 그 옆에.
여기 여기 여기.
아, 요거.
아니, 그거 아닌데.
맞아.
내가 말한 거는
맞죠?
아, 이거 누나가 한 거야.
하얀색, 최고 왼쪽에
아,
아, 이거 우리 누나가 한 거야.
책 보면은 하얀색 사선 부분. 그거, 그거, 그거.
난 누나 없냐?
했어. 아,
그리고,
나도 누나 있어.
누나도 연결해.
아, 나도 누나 있어.
그리고,
잠깐만 보자, 보자, 잠깐만. 얘가 더 키 크고 얘가 더 작다는
아, 자연이, 지연이라고 돼 있어. 학연인데.
아, 하나 더 넘었어?
바지에 뭐 묻었어. 바지, 병재, 내가 볼 때 오른쪽 그 점 같은 게 하나 묻어 있어.
어디에?
그,
야, 미안해. 우리 아이패드에 묻어 있는 거래. 그, 그러네. 지우니까 지우지.
아니, 그럼 그 정도 얘기까지는 하지 마. 지웠으면은.
바지 주름, 바지.
잠깐만, 잠깐만.
내가 볼 때 오른쪽 바지지. 너의 왼쪽 바지 주름이, 무릎 아래 주름이 좀 달라. 엄마, 이거 뭐야?
아, 여기 다르다.
아,
길어.
오케이. 오케이. 누나 너무 잘했고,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찬스 쓸게. 그러면 마지막 라운드쯤에.
오케이, 오케이.
아, 고마워. Thank you.
아, 근데 진짜 잘하신다. 차라리 마지막 라운드 혼자 해보시라 그래.
우리 누나 잘해.
그러니까 혼자 해보시라 그래.
혼자?
기록을 보게. 와, 미치겠다.
두 개 남았네. 그러면 두 개 남은 거죠?
야, 자리 한번 바꿔. 아, 진짜.
안 돼.
아, 한번 바꿔.
안 돼, 안 돼.
한번 바꿔.
형이 6판 했어, 여기서.
아니야, 네 판, 네 판.
형이 6판 했다고. 어? 6판 했어.
아니, 네 판.
내 6라운드까지 보고 왔어.
내가 판. 내가 네 판밖에 안 했다고.
뭐가? 아니, 6라운드까지 하고 왔어.
아, 그러니까 한 번 바꿔줘.
뭘 그니까야.
아, 너 누나 찬스 썼잖아.
<laughs>
찬스 싸게 자리 바꾸기 찬스.
형도 누나한테.
와, 미친 새끼네 진짜.
나 다음 게임 가.
뭐 목숨 걸고 하냐? 뚜뚜뚜. 수염, 수염.
아니야.
아니야?
별, 여기 점.
손 대봐.
어. 머리, 앞머리. 앞머리, 너 앞머리. 와.
글자에 무조건 있어, 무조건.
글자에 무조건 있지. 근데 아까 그 알지? 그림에 없었던 거. 아, 여기 그림자.
손 떼고.
힌트 하나 써주세요.
하나 쓸까?
뭐야? 또 헤매고 있는 거야? 이번엔 진정한 확실한 팁으로 성공할 수 있게 도움을 줄게요, 병재형. 제일 좋은 방법은 일단 심호흡하는 거예요. 제가 심호흡하는 거 그대로 따라오시면 됩니다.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참 쉽죠?
<laughs> 아, 진짜 계열받다 진짜로. 아! 진짜로.
이 새끼 심지어 어제야. 어제 나랑 같이 촬영할 때 찍은 거네.
어, 입술 빨개. 와, 이거 진짜 그냥 넘어갈 뻔했네.
아, 진짜?
어.
아, 진짜네?
와.
나 봤는데 아닌 줄 알았어.
아, 미치겠다. 하나 써야 될 것 같은데.
전화 한번 해볼게.
누구?
바로 누나 전화 왔어.
<laughs> 저도. 와, 이거
20초밖에 안 남았어. 20초. 빨리 얘기해, 빨리.
글자를 봐, 글자.
글자 보고 있어요.
답 알려줘도 돼?
어.
맞다 버렸다 해서 맛 글자 위에가 조금 그 곡선이 달라.
응?
맛 위에가?
아, 맞자 글자의 그 곡선이 오른쪽 위에가 좀 다르고,
어? 여기가 다르다.
맛?
아, 뭐야? 왜 안 눌러?
잠깐만. 아니야, 아닌 것 같은데?
맞다 버렸다 곡선이 오른쪽이 더 길어.
응?
맛이? 아, 맛과, 아, 밑에 맛.
맞다 버렸다.
아, 그러네. 아, 나 위에 맛 보고 있었어.
아,
아, 그러네.
지금 몇 개 남았어?
아니 끝났어요.
아니, 이번 거는 틀렸고.
끝났어요.
아, 와, 이거 봐. 이거 높이야.
아, 진짜 사악하다.
아, 누나 고마워.
진짜로.
금방 다시 전화할게.
어, 어.
네.
그러니까 누나 찬스라고 생각을 하고 누나 힌트라고 생각하고 지금 이걸 다 제 걸로 쳐야 되는 거죠?
아니야, 뭔 소리 하는 거야.
꽁트처럼이네. 꽁트처럼. 그럼 몇 대 몇이에요?
그러면 22대 22고 이제 마지막.
아, 그럼 딱 이러면 재밌어지잖아.
아이, 왜 그렇게 해야 되는데? 저 5천모가 걸린 거예요.
마지막 게임이죠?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자리 솔직히 조금만 이거 옆으로 가. 진짜 봐봐.
그러니까 형이 진짜 맛있어.
아니, 한번 앉아봐봐. 이렇게 앉아봐봐. 너 앉아, 너 옆에 앉아봐봐.
나 아까 앉아봐봐가 아니라 컴퓨터 가운데 돼 있잖아.
지금 컴퓨터 가운데 안 되지. 아니, 뭐 컴퓨터 가운데 너 쪽이 더 가깝잖아.
아, 그럼 형 쪽으로 밀게. 됐지?
어떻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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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밀었잖아.
됐다. 지금이다. 맞지?
그래. 아, 각도 그렇게 하지 마, 제발.
<laughs>
아니 요거 <laughs> 이렇게 이거.
<laughs> 나 진짜 정정당당.
아, 그래 이렇게 하자. 젠틀하게 하자.
아, 그래.
사람들이 우리 젠틀한 모습을 좋아하셔.
젠틀하게 할게요. 저 40살입니다. 부록. 아씨.
아, 진짜 왜 그러냐. 그러지 마라. 형 좀 가까이 가서 보자.
그래. 라따뚜 라따뚜 라라라라 뚜뚜루두.
라따뚜 라따뚜 두루두루두. 진짜 어렵게 냈을 거야. 나 위에서부터 볼게 차라리.
나 찾은 것 같은데? 거짓말.
지금 찾은 사람 나왔어요?
그것만 알려줘. 나왔어요? 와, 미쳤다. 씨.
대박이다.
그 사람은 좀 초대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 그 사람은 직업이 이거야 내가 볼 때.
그니까 초대, 초대.
와, 1분밖에 안 남았어. 30초 남겨두고 보고서 먼저 찾는 사람이 할래? 그 서부의 총잡이 싸움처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고개 숙여, 고개 숙여, 고개 숙여.
응. 아니 30초.
아, 고개 숙여. 자, 오른쪽 위 두 번째 책상.
시작.
오른쪽 위, 오른쪽.
아니 근데 찾고서 해야지. 오른쪽 위 두 번째 줄.
아, 예!
이거 뭐가 다른 건데 근데? 뭐가 다른지 솔직히 모르지. 그냥 누른 거지.
맞아, 연두색 눌렀어.
그지? 아니 그럼 너 인정이야.
아, 왜 너 인정이야? 왜 너 인정인데? 왜 너 인정인데? 어?
아 이렇게 밀면 어떻게 사람을.
너가 먼저 까불었잖아.
사람이 이렇게 밀면 어떡해요.
이천모가 애들 장난이야?
미안해. 잘못했어.
이천모가 애들 장난이냐고.
잘못했어.
어쩌다가 부끄러운 모습 보이긴 했네. <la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좀 추잡스러운 모습을 좀 보이게 됐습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여기에서 그러면 오늘 결론을 어떻게 내시겠어요?
어떤 결론을 내요?
오늘 우리 승부의 결론을 사실 진짜 각본 있는 드라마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제가 막 지고 있다가 누나가 도와주고 막 22, 20, 22 대 22 마지막 라운드 가가지고 마지막에 또 댓글을 봐가지고 이렇게 딱 찾았는데 솔직히 근데 아셨나요?
네. 쫙 해가지고 찾았죠. 알지 못했어요, 솔직히.
아 근데 그래도 사실 인정이긴 합니다. 맞아.
맞아.
이긴 거 맞죠라고 해서
이긴 거 맞죠. 힌트 보고 이 총을 딱 바로 잡았는데.
맞아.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이제 유규선님의 이 승부는 유규선님이 승리를 하셨고, 그래야 그러면 이제 식목일에 그 원래 말씀드렸던 약속대로 5,000모를 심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우, 찝찝하네. 아.
네. 그리고 저는 이제 오늘부터 교수님한테 다시 존댓말을 계속 쓸게요.
<laughs>
예전에 군대에서 그랬던 것처럼.
아이, 왜 어색하게.
여러분 그거를 얘기해 주세요. 저번 기록과.
아, 그거요.
<laughs> 뭐야?
그거는 <laughs> 제가 한번 나중에 편집을 해가지고 그거는 편집분에 저 기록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이렇게 한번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이거 해도 괜찮으세요?
뭐 <laughs>
그 엄지
아, 이렇게 마무리할 거야? 아, 진짜 이렇게 마무리할 거냐고.
아, 진짜.
이렇게 마무리할 거냐고. 저 40살입니다, 여러분. 네, 올해 40살입니다.
알겠습니다. 엔딩송 다 같이 해볼게요.
네.
당신의 엄지와 당신의 검지가 둘이 만나서 이렇게 하트가 되었습니다.
엄지와 검지가 나서 <laughs> 되었습니다.